자, 위너포맨 마사지기의 이 뚜껑을 여시면요, 본체가 있고 그 다음에 충전선이 있습니다. 자, 제가 본체를 빼 볼게요. 본체를 빼시면 요 동그란데 요 부분에 충전을 할 수 있는 잭이 있고요. 또 이런 충전선이 있습니다. 이 충전선에 이 잭에다가 연결을 시킨 후에요, 이 끄트머리가 이렇게 USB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 USB를 컴퓨터에 끼시거나 또는 차량에 USB 코드에다 끼게 되면은 충전이 잘 안 됩니다. 그 이유는 이 마사지기가 진동이나 온열이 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전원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요 USB 코드를 컴퓨터나 또는 차량용 USB 코드에 껴서 충전하지 마시고요. 핸드폰 충전하시는 분들은 보통 가정에 이런 잭을 다 하나씩 갖고 계실 거예요. 요 잭에 USB 코드를 연결하신 후에요. 그리고 220V에 꽂아서 충전을 하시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요. 요 충전 잭이 220V에 꽂아 있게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불빛이 깜빡깜빡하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파란색으로 깜빡깜빡 거릴 때 충전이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보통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꽂아 놓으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깜빡깜빡 거리면서 마사지기의 배터리에 충분한 전원이 충전이 되게 됩니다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요. 이 위너포맨 남성 온열 마사지기는요, 충전이 다 된 상태에서는 요 파란불이 깜빡이지 않고 계속 켜 있는 상태로 변합니다. 이렇게 파란불이 깜빡이지 않고 계속 켜 있는 상태가 되면 마사지기의 배터리에 완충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완충된 상태에서는 쉬지 않고 약 3시간까지 계속해서 마사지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것은요, 요 잭을 낀 상태로 충전을 하실 때는 USB 코드를 컴퓨터나 차량용 USB 단자에 꼽지 마시고요. 반드시 가정에서 220V 잭을 사용해서 220V에 충전을 하셔야만 두세 시간 안에 이런 완충 상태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또 한 가지는요, 저희가 이 위너포맨 마사지기를 사용하다 보면요, 요 전원 버튼을 지그시 1초 정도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작동이 시작이 되거든요. 보시죠? 이게 작동 시작된 거. 그리고 끄실 때도 지그시 그냥 1초 정도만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꺼집니다. 그런데 이 작동이 잘 안 된다고 해서 이 전원 버튼을 너무 세게 계속해서 누르다 보면은 잘못하면 이 전원 버튼이 이렇게 안으로 푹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강한 힘을 주시지 말고요. 중요한 거는 그냥 1초 동안 지그시 누르고 계시는 거. 이러면 그냥 바로 작동이 손쉽게 되니까요. 이 상태에서 온열 버튼을 한 번, 두 번 누르면은 온열 효과가 더 강하게 나오고요. 또 마사지 버튼을 한 번, 두 번 누르게 되면 빨간색 빨간색이 켜 있을 때 가장 강한 자극이거든요. 이 정도까지는 필요 없고요. 그냥 파란색, 파란색 정도 또는 파란색, 분홍색 정도, 요런 정도에서 꾸준하게 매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